후기 무신집권기. 동해, 동해, 해동, 해동, 동, 동명왕편, 해동, 각각, 각각, 해동 고승전. 손가락 봐요. 손가락. 삼국시대 승려 기록. 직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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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각, 각훈 편찬. 해동 고승전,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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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종, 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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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종, 중심 편찬. 고려 후기, 그 다음 무신집권기, 동해, 동, 동명왕편, 해, 해, 동해, 해동, 고승전, 고승이었죠, 고승. 어떻게 왔나요? 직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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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각, 각, 각훈 편찬. 손가락 보니까 손가락 삼국시대 승려 기록, 해동 고승전, 고, 고종, 그 다음 교종 중심 편찬, 삼국시대 승려 기록.